사랑합니다. 하나, 둘.
내려갑니다. 1층입니다.
그러면 이거 사진 하나 찍어서 제가
물어볼게요.
생각나는 거 없어요? 혹시
네네.
두 장이네요?
아, 일단.
아, 흡수 안 되네.
흡수 안 되죠?
그러면 이거는 어디로 가는 거야? 바깥으로?
지금 요거는 지금 얇은 이게 지금 겉감으로 쓰는 거고요. 안감은 그거보다 더 얇아요. 얼굴 다 비쳐요.
안감이
그러니까
두 개로 같이 거예요?
제일 인기 많은 디자인.
어머.
근데 생각보다 얇아요.
그럼 제가 할 일은 뭐예요?
그러니까
40 지금 더워.
응.
너무 더워.
엄청 더워요.
네, 너무 좋네요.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그것만 하려고. 그리고 3학년인데 요번에 편입을 해서 몇 개월 안 다니다가.
조끼 뭐 이런 거는 구입하셨어요?
네네.
어디 봐.
<laughs> 너무 작은 거 아니야? 여자 사이즈 같은데?
그런데? 적은데? 좀 작다.
아,
우리 여자친구 거죠?
네네네네.
음.
왜냐면 또 안 그러면 여기가 길어지니까.
자, 찾아갑니다. 하나, 둘. 그대로. 지금 어떻게 찍히고 있냐면, 봐봐. 턱을 들고 어깨가 올라갔어. 이렇게 찍히고 있어. 지금 진짜 이렇게 찍히고 있어. 그럼 이렇게 나와. 어깨 편안하게 하고, 턱을 조금 당기고, 이렇게 턱 당기고. 그렇지. 오케이. 좋아요. 어깨 살짝만 이렇게. 좋습니다. 스마일 살짝 하고, 하나, 둘.